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 신뢰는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입니다. 하지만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상대방으로부터 신뢰를 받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거짓말을 자주 하며 이를 알게 되면 상대방의 불신을 샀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불필요한 문제와 갈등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습니다. 불성실한 사람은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말을 지키지 않는 등의 행동을 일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기대하는 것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거나 더 나아가 심지어 고의로 불성실하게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의 실망과 신뢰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비판과 비난을 자주 하는 사람. 상대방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은 관계에서 종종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이를 자주 하거나 과도하게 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불안과 스트레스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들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비판함으로써 자신의 우월감을 얻으려 하며 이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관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감정 표현이 부족한 사람은 상대방이 자신의